잘 잤어? 주니어, 칠복이 충전이 잘 됐나? 아, 애들이 짖어서 놨는데 음. 아저씨가 주문한 택배가 도착했군요. 저게 뭘까요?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문한 건데 일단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아빠 오늘 목욕하는 날인데 너 밖에 나가면 안 돼. 칠복이. 아가 왔어? 배고파서 왔구나. 칠복이 안 돼. 아저씨가 너 전 주려고 갖고 왔어. 기다려. 어, 먹어. 괜찮아. 아, 이뻐라. 맛있게 먹어. 니들이 좋아하는 생선이다. 더 줄게. 또 있어. 떨어뜨리겠다, 놈아. 자두 맛있던데요? 예, 새콤달콤하대요. 하루 묵혔다 먹으니까 익더라고 더. 지금 묵혀놓고 있어요. 맛있게 먹으려고. 아, 여기 길고양이들이, 내가 길고양이 밥을 매일 주고 있거든요. 여기다가. 그럼 담 넘어 들어와서들 먹고 가요. 이거 새끼를 한 마리 물어다 놨어. 잘 먹네. 먹어 먹어, 괜찮아. 이놈도 이제 아저씨는 무서워하지 않네요. 그것만 먹어도 배부를 거야. 굶어가지고. 사료도 거기에다 놔줄게. 물이랑. 아이 귀여워. 괜찮아. 아저씨는 나쁜 사람 아니야. <laughs> 고양이야, 새끼. 너도 새끼 때 아빠한테 왔잖아. 응? 이놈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. 두 달도 안 됐어 아직. 다 먹었네. 아가, 더 갖다 줄까? 저 기다려. 더 갖다 줄게. 니들 약 먹을 것만 빼놓고. 너무 배고파. 예, 줘야 되겠다. <laughs> 세수하는 거 봐. 아저씨가 또 갖고 왔어. 너 아저씨가 너한테 이거 한번 갖고 올라 그러면 이 울퉁불퉁한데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여기 위에 또 올라서서 줘야 되고, 새끼야. 생색내는 거야. 도와줄 수 있어서 좋네. 아, 칠복이는 지금 왜 저 맛있는 거를 나는 안 주고 쟤만 주나. 너는 막 어저께 저녁에도 먹고 그저께 저녁에도 먹고 많이 먹었잖아 니들은. 아가, 이거 먹어. 세수하느라고. 아저씨 들어갈게. 먹어. 이제 가까이 와도 도망갈 생각이 전혀 없네요. 물도 먹어. 물을 많이 먹어야 돼. 이따가 또 줄게. 바로 손 뻗으면 잡힐 만큼 가까운데도 도망가질 않네요. 얼굴이 한쪽이 함몰됐어요. 응, 괜찮아 아저씨. 아저씨 들어갈게. 물 먹어. 물, 물.
괜찮아, 물 먹어. 괜찮아. 떨어지겠다 이놈아. 뒤, 뒷걸음질 치지 마. <laughs> 응, 물. 얼굴 한쪽이 왼쪽이네. 아니, 오른쪽. 약간 함몰됐네요. 죽다가 살아난 놈 같은데 이놈도. 아저씨 갈게. 물 먹어. 응. 아저씨도 이 새끼야. 어미 왔다. 어미 소리 난다. 엄마 부르네. 아저씨가 줘서 맛있는 거 먹었다고 얘기해 엄마한테. 물 먹어. 아, 들어갈게. 그 복순이가 많이 하고 있던 폼인데 주니어. 아, 보람찬 하루가 시작된다. 고양이한테 먹을 걸 주고 고양이랑 아이 컨택도 했으니까 그렇게 좋은가 봐요, 둘이. 칠복이가 좋아? <laughs> 약 먹을까? 남는 건 고양이들 좀 주게. 약 먹자. 아빠 준비해가지고 나올게. 이건 아주 씹지 않고 삼킬 만큼 맛있어 하는 거라 그냥 이렇게 해서 주면은 이거 주니어 거, 이거는 칠복이 거. 심장사상충 먹는다. 헷갈릴까봐. 이리와. 어.
또 저놈은 꼭 주니어 앞에서 먹어서 얼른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. 자, 주니어 이리와, 이리와. 삼켰네. 동태전은 의심할 게 없지. 이제 칠복이가 뱉어냈는지 안 뱉어냈는지. 다 먹었어? 뭐 남겨놓은 거 있나? <laughs> 남겨놨겠냐 너 같으면? 동태전을? 동태전은 뭐 아빠도 안 남겨놔 그런 거. 알약 떨어뜨렸나 보자. 우리 주니어는 확실하게 다 먹었고. 비켜봐. 아, 왔어 봐. 다 먹었네. 아우, 흔들려. 자, 남은 건 고양이 주면 되는 거지? <laughs> 칠복이가 저기서 바람 잘 드는 곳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. 사람을 너무너무나 좋아하는 칠복이 주니어. 이게 뭘까요? 아, 이게 그냥 아저씨 생각이에요. 내가 다음에 한번 물어볼게요. 아저씨가 주문을 해서 오늘 도착을 했는데 화이트보드예요. 생방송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랑 그림 그리는 방법, 빨리 그리는 방법, 스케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스케치북 놓고 이야기하면서 그려보면 어떨까 하고 그래서 책도 한 권 샀어요. 아, 기초 책인데 동물들 그리는 책이에요. 그거를 아저씨랑 같이 따라 그리면서 어떻게 하면 쉽게 그릴 수 있는지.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? 음, 아저씨는 그림을 참 빨리 그리는 편이거든요. 어, 아마 구독자님들 반려견 묘 그리면서 강아지나 고양이 그리는 실력이 늘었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늘은 것 같아요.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저씨는 초등학교 때부터 만화방에서 살았고 공짜였습니다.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 때 학교 끝나자마자 만화가게 가서 마포를 빨아다가 청소를 해줬거든요. 그러면 만화가게 아저씨가 만화 몇 권 보고 가거라 그러면 이제 그만 봐라 할 때까지 보는 거죠. 그렇게 만화를 좋아했고 중학교 다닐 때서부터는 만화를 그려서 팔아먹었습니다. 내용까지 아저씨가 다 만들고. 아이고 이 새끼. 그래서 아저씨는 오래됐어요. 결국은 극장 간판도 나중에 그리게 되죠. 알바로. 처음에는 도와주다가 아르바이트 한 이 년 정도 하니까 야, 시내 간판은 네가 한번 그려봐라 라고 간판 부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간, 아주 큰 간판 말고 작은 간판은 아저씨가 그리게 됐고, 큰 간판은 아저씨가 데생만 떴습니다. 칠은 이제 부장님이 하시고. 그치, 칠부가. 그래서 아저씨가 알고 있는 노하우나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가르쳐 드릴까 해서 화이트보드를 샀습니다. 어때요? 좋으시면 좋다고 댓글 달아주세요. 또 아름다운 몸매를 <laughs> 보여주고 계신가요? 손님이 와서 한 세 시간 동안 있어가지고 헷갈렸죠? 아, 지금 열 시가 다 돼가는데 갑자기 인터넷이, 와이파이가 절단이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아저씨는 인터넷이나 컴퓨터에 대해서 별로 안 놀라는 편인데, 왜 주니어? 문제는 저 화이트보드를 아저씨가 여기다 와이파이를 설치해놨는데 이게 이걸 가려가지고 와이파이가 알루미늄을 뚫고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정지됐었습니다. 옮겨놓고 나서야 잘 되네요. 아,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한 세 시간 동안 있다 가셨는데, 아, 칠복이는 처음 보는 사람이고 주니어는 봤지만 아, 좀 어색했고 병원복을 입고 오셨거든요. 그래서 밤늦게 찾아오신 목사님의 방문이 칠복이랑 주니어한테 낯설었어요. <laughs> 칠복이 넌 너무 섹시해. 이 순놈아. 주니어 아빠 좀 이따 나갈게. 멸치 줄게 가서. 이 아저씨도 자야죠. 주니어가 겁먹으면 칠복이가 가서 달래주고, 칠복이가 겁먹으면 주니어가 가서 핥아주고, 두 놈이 그런 공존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두 놈 다 외로웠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니어는 아저씨밖에 몰라요. 팔 년 동안 아저씨만 보고 살았으니까. 다른 사람들은 다 고양이야, 괜찮아. 고양이 새끼가 왔습니다. 형 무슨 일이야 하고 또 나갈라 그럽니다. <clears throat> 나가. 가. 가봐. 고양이야, 주니어.
고양이 쫓으러 <laughs> 나갔습니다. 주니어는 묶여 있으니까 짖을 수밖에 없고, 칠복이는 풀려 있으니까 고양이한테 혼내는 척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칠복이는 어미 고양이 만나면 돼지게 얻어 터집니다. 한번 맞아봤고 앞발 공격에 깨갱깨갱하고 도망간 적도 있었거든요. 근데 고양이들이 칠복이를 나쁜 놈이라고 보지 않아요. 자기를 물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발톱을 숨기고 때립니다. 거기에 놀래서 칠복이는 도망가죠. 공생공사하고 있습니다. 아저씨 안면도에서 길냥이 뭐 삼십에서 오십 마리 정도 키웠을 때도 그랬거든요. 진돗개도 고양이한테 졌거든요. 진 건지 봐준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아저씨가 새끼 고양이를 손으로 만지지 않는 이유가, 손으로 만지면은 그 고양이는 여기 들어와서 집을 짓고 새끼를 낳을 것입니다. 그러면 순식간에 이 집안에는 고양이가 또 삼십 마리, 오십 마리 생길 거예요. 근데 그게 아저씨가 잘못한 거더라고요. 평생 돌봐줄 것도 아닌데 결국은 삼십 마리 이상 고양이를 만들어 놓고 아저씨는 이쪽 안면도에서 이 함양으로 이사 오면서 그 아이들을 다 버리고 왔거든요. 병들고 제일 아픈 놈 한 마리만 데리고 왔거든요. 또 그런 일을 겪을 수는 없습니다. 여기서도 언제든지 아저씨가 쫓겨날 수가 있는 거니까 내가 또 그렇게 해놓고 또 이 아이들을 여기다 버리고 갈 수가 없어서 아저씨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. 사람 손을 타면은 다른 길냥이들이 그 고양이를 돌봐주지 않아요. 그래서 새끼 고양이를 지금 많이 아프고 그래도 아저씨가 그냥 간식에 약을 타주던가 그런 식으로만 하고 손은 안 대고 있습니다. 안면도에서는 바로 <laughs> 손을 대가지고 겁나게 많이 늘어났거든요.
여기서도 아저씨가 새끼 고양이를 작년에 두 마리 있어서 그 두 마리를 아저씨가 손을 대고 아저씨 키웠으면 지금은 한 열두 마리 정도가 와서 밥을 먹는데 삼십 마리가 됐을 겁니다. 순식간에 불어나거든요. 삼 개월에 한 번씩 임신할 수 있어가지고 고양이들은.